이게 조금, 여기 있습니다. 좀 많이 버벅이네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자, 대인배상에서 나가는 거는요, 그 사람에 대한, 흔히 우리가 교통사고가 나게 되면은 제일 먼저 많이 아는 게, 아, 야, 저기 교통사고 나와가지고, 교통사고 났으면, 그리고 네가 피해자면 일단 누워. 일단 입원해. 이런 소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 그래야 돈을 많이 받는다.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만, 뭐, 맞는 말도 있고 틀린 말도 있는데요. 꼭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적당하게 보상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좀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자, 굳이 이제 약관을 좀 펼쳐놨습니다. 먼저 이제 보시면 사망사고에 대해서는요, 나가야 되는 금액이 좀 많습니다. 일단 장례비 지금 무조건 나가야 돼요. 뭐 청구권자는 뭐, 예, 장례비 나가고요. 죽으면 안 되죠. 예, 죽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자료가 나가는데 요게 조금 계산하는 방식이 조금 틀립니다. 사망하는 위자료는요, 65세 미만인 경우 8천만 원이 나가고요. 65세 이상인, 즉 근로를 이제 더 이상 하지 못하는, 물론 뭐 이제 뭐 경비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그거를 제외하고 법적으로는 65세 정년 퇴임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65세 이상부터는 5천만 원 더 이상은 당신은 소득이 없으니 소득 활동을 해도 크지 않으니 5천만 원만 받아라 라고 이제 약관에는 명시되어 있는데, 요건 말 그대로 위자료일 뿐이에요. 이제 여기서부터가 머리 아파집니다. 왜냐하면 계산하는 방식이 되게 골치 아파요. 자, 상실수익이라고 있어요. 이 사람이 앞으로 그동안 내가 일을 했을 때 얼마를 더 벌어야 된다. 얼마를 더 벌 수 있다. 근데 네가 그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그 수익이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거를 물어내라 라는 게 이제 법적인 보험사에서 지급하는 기준이 상실수익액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산정 방법은 사망한 본인의 월 평균 현실소득액, 세액공제, 제세액공제, 그러니까 세금 떼지 않고 월급이에요. 월급. 세금 안 뗀 월급. 급여명세서에 찍히는 내 월급. <coughs> 보통 급여명서 받아보시면, 급여 얼마 해놓고 공제 쭉 뜨잖아요. 공제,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 그리고 또 이제 뭐 기타, 뭐 회사에서 뭐 동아리 하면 동아리 활동비 떼가시고, 소득세 떼가죠. 아유, 소득세, 저는 정말 제일 이해 안 가는 게 소득세인데, 어쨌든 소득세 뗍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원천징수라고 하죠. 먼저 떼는, 세금을 먼저 떼고 나서 주는 월급이 이제 실제 제 실수령액이잖아요, 월급에. 근데 보험금에서 보험사에서 월평균 현실소득액을 계산할 때는 실수령액이 아니라 급여 전체, 그러니까 세금을 공제하기 전에 급여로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한 달 급여 통장에는 한 400만 원이 찍히지만 실질적으로 급여 명세서에는 480만 원이다. 그러면 480만 원으로 평균 480만 원 그것을 월평균 소득 기준으로 잡습니다. 즉 세액 공제를 하기 전인 거예요. 세액 공제를 하면 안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상실수익을 계산할 때는 세금 공제를 하지 않는다. 연봉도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산정 방법은 이렇게 쭉 있는데, 급여 소득자는 솔직히 편해요. 그냥 회사 가가지고선 이 사람 3개월, 직장 3개월치 월급 명세서 주세요 하면 되거든. 급여 소득자는 편합니다. 직장 3개월치 급여 명세서 주세요. 한 다음에 급여 명세서를 받아서 그 3개월 평균을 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한 달 동안 써야 되는 돈이 있잖아요. 요거는 법적으로 정해진 금액이 있습니다. 법적으로 금해진 정의 라이프니스 개추 어쩌고 저쩌고. 네, 여기 있네요. 상실수익액 구하기 위해서 월 현실소득액 곱하기 1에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30% 정도를 떼네요. 곱하기 라이프니스 개추, 이거는 이제 앞으로 이제 일할 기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시가 있네요. 현실소득이 300만 원이면은 이제 라이프니스 개수는 이제 뭐라고 쭉 돼 있네요. 라이프니스 개수 201.6334. 이게 개월수일 건데, 201개월입니다. 그러니까 300만 원 곱하기 60%죠. 곱하기 201 하면은 4억 3천만 원. 자, 201개월이면 몇 년일까요? 계산기를 한번 해보죠. 야야야. 보조 프로그램이 있겠죠? 계산기야. 이렇게. 나누기 12 하면은 16년 정도 일하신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남아있는 근무 근로기간이 10년 정도 남았다고 했을 때, 4억만 원, 4억이나 받네요. 많이 받는다. 그래도 죽으면은 좋은 게 아니죠. <laughs> 살아야 돼요. 네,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살아야 됩니다. 이 상실수익액은 이제 이게 사망할 때는 그나마 계산하기 편합니다. 말 그대로 소득근로자라면은 그냥 회사를 가서 급여명세서 3개월치 달라면 돼요. 최근 급여명세서 3개월치 달라고 하고, 아까 계산한 대로 라이프니스 개추 어쩌고저쩌고 계산 저렇게 공식이 다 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망사건은 얘기가 편한데, 이게 부상으로 가면 얘기가 좀 복잡해집니다. 복잡할 건 없는데 계산 방법이 약간 틀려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부상, 여기 보시면 부상 있죠. 각 저거 써 있는데 대인배상 별표에서 정한 대로 나갑니다. 구조수색비, 말 그대로 고속도로에서 사고 나가지고 119 와가지고서 막 차문 뜯어가지고 환자들 꺼내잖아요. 막 구하잖아요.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치료관계비, 의사의 진단기관에서 치료에 소요되는 다음의 비용, 모든 비용입니다. 의사 응급차 타고 병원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내 발로 걸어서 나올 때까지의 모든 치료비를 다 내줘야 돼요. 다만 몇 가지는 있는데요. 병원에, 그러니까 상급 병실이라고 해서 1인실 쓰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사정으로 부득이하게 상급 병실에 입원했을 때는 7일 범위 내에서는 전부 다 지급을 하지만 7일이 넘을 때는 그 차액분만큼 지급을 하지 않습니다. 뭐 이제 요거는 뭐 보험사에서 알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두 번째로는 이제 응급치료, 호송, 진찰 뭐 해도 말 그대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고 나서 구급차 타고 병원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걸어 나올 때까지의 모든 치료비예요. 모든 치료비를 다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주는 게 위자료. 이 모든 치료비, 즉 적극손해 치료비는요, 저한테 주는 게 아니에요. 저한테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치료를 받은 병원한테 지불을 하는 겁니다. 내가 치료받은 병원. 그러니까 치료비는 뭐 받은 건 없어요. 우리가 이제 현실적으로 받는 돈은 바로 이 돈입니다. 위자료와 휴업손해, 간병비, 그 밖의 손해배상금 해서 나오는데요. 첫 번째, 위자료 청구권자에 보면 피해자 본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고 났으면 나죠. 지급 기준은 그 상해 구분에 따라서 급별로 인정함이라고 돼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위자료 10,000원이죠. 1급과 14급이 있습니다. 1급부터 14급. 많이 들어본 급인데? 1급부터 14급. 여기서 말하는 이거는 말 그대로 자동차 사고 부상 등급입니다. 흔히 말하는 나이롱 환자들이라고 있죠? 나이롱 환자들. 그분들 만약에 그냥 사고 나면, 아, 허리 아파요. 나 목 땡겨. 나 목 한번 검사해봐야 해서, 아, 씨, MRI 찍어! 막 이러면서, 입원하잖아요. 뭐, 짧게는 3일, 길게는 뭐, 길어봤자 일주일. 나이롱으로 인정되면은 뭐 일주일도 잘 안 해줘요. 요즘은 입원 안 받아주긴 하는데, 어쨌든. 짧게는 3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는 입원하면서, 아, 나 씨, 나 못해, 못해! 뭐 이러는 사람들. 근데 실질적으로 엑스레이를 찍거나 MRI를 찍거나 어쨌든 모든 검사를 다 했는데 이상이 없어. 단순 근육통이야.
이런 분들이 12급에서 14급에 해당하는 분들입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금액도 작아요. 15만 원. 그리고 또 하나가 통원하시는 분들. 그냥 단순하게 나 입원까지는 뭐 내 사정상 입원은 못할 것 같고 그냥 통원이라도 다녀, 이틀에 한 번꼴로 병원 가서 뭐 허리에 침도 좀 맞고 뭐 물리치료 좀 받을래. 요런 분들이 이제 12급에서 14급에 대부분이 해당이 되세요. 통원도 물론 통원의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부상 등급수는 올라갑니다만, 기본적으로 통원을 하시고 치료를 받으시면 대부분 이제 14급에서 12급에서 14급이다 라는 거고요. 8급부터가 이제 조금 위험한 범위 안에 들어갑니다. 골절이거든요. <laughs> 예, 8급이 골절이에요. 골절, 뭐, 손이라든가 손가락, 뭐 아니면 팔 같은 데 골절을 당한 거를 8급이라고 저희가 산정을 합니다. 이건 물론 이제 보험사에서 저희가 아니라 <laughs> 뭐 이제 과실상계 후, 다만 과실상계 후 후유장애 상실수익 가정간호비가 후유장애 보험금 보상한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보상보험금 한도 내에서 보상위자료를 지급함이라고 되어 있는데, 통상 저희가 얘기하는 위자료는 한 요 정도 수준이다. 한 요 정도 수준이다라는 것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휴업손해인데요. 이 휴업손해가 뭐냐면은요, 부상으로 인하여 휴업함으로써 사고 났잖아요. 병원 다녀야 되잖아. 입원해야 되잖아. 예, 요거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회사는 병가 내고는 연차 내야 되죠. 병가는 안 내겠구나. 연차 내야 되죠. 회사는 연차 내야 돼요. 회사가 쉬라고 하진 않잖아. 나와서 일하라고 하지. 너희 나와서 일해야지 마. 어디 엎드려 있어 뭐 이러면서 어디 들어누워 있어 하면서 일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쉬고 싶으면은 연차 써야 되잖아. 내 연차비 날라가잖아. 예, 그것도 다 보상 받아야 되는 거고요. 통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외출을 하더라도 어쨌든 업무 시간에 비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 또한 휴업 손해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수입의 감소가 있었음을 관계서류를 통해 증명할 수 있는 경우, 관계서류는 뭐 조퇴증이라든가 외출증이라든가 아니면은 연차 확인서 뭐 이런 거겠죠. 세법상 관계서류 또는 기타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자료를 말하는 거예요. 다만 예를 들어서 한 달 급여가 300만 원이라고 하시는 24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계산하기 편하게 240만 원이라고, 아니구나, 300만 원이라고 했구나. 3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300만 원이시면은 하루 일당이 10만 원이죠. 대충 계산하면은, 그냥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은 하루 일당 10만 원이잖아. 30일 일해서 300만 원 받으니까 하루 일당 10만 원. 너무 단순한가? <laughs> 이제 그러니까 제가 이 소리를 왜 했냐면 계산하기 편하게 하려고 한 건데, 제 하루 임금의 85%를 줘요. 휴업손해비는요, 제 하루 임금의 85%를 줍니다. 다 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10만, 하루 일당 10만 원이다? 그럼 85,000원. 곱하기 너 통원일수 또는 너 입원일수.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휴업일수의 산정은요, 보시면 여기 산식 여기 있어요. 일일 수입액 감소액 곱하기 휴업일수 곱하기 100분의 85니까 85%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하게 됩니다. 휴업일수 산정은 피해자의 상해 정도를 감안 치료기간의 범위에서 인정하는 거예요. 즉 내가 통원을 갔다 오는 거, 아니면 입원한 거. 사고 당시 피해자의 나이가 취업 가능 연한을 초과한 경우는 휴업일수를 산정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사람이 경비원이라도 뭔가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소득을 증명할 수 있으면은 그건 인정이 돼요. 65세 넘어가신 분도 인정이 됩니다. 두 번째가 뭐 유직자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직업이 있으신 분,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편해요. 급여명세서 주세요. 급여명세서 주셔서 거기서 보고서는 계산해서 얼마니까 하루 일당 얼마니까 거기에서 곱하기 85, 곱하기 85%를 하고 곱하기 너 일주일 입원했네? 곱하기 7. 여기 휴업손해비. 끝. 편하죠. 근데 잘 보세요. 이거 정말 모르시는 분들 은근히 많으셨는데 저 다시 한번 약관에서 보여드릴게요. 가사종사자가 뭘까요? 가사종사자라면 사고 당시 2인 이상으로 구성된 세대에서 경제활동을 하지 않고 가사활동에 종사하는 자로서 주민등록관계 서류와 세법상 관계서류 등을 통해 해당 사실을 증명하는 사람을 말함. 즉 주부, 제 부인, 우리들 부인이요. 집에서 우리 어머니들 집에서 일 안 하시고 살림하시잖아요. 보험사들이 가장 진짜 양아치처럼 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주부들도 분명히 약관에, 주부들도 분명히 약관에 여기 이렇게 지급해야 된다라고 돼 있어요. 약관에 돼 있어요. 근데도 안 줘요. 아니, 안 주려고 노력을 해요. 왜냐? 자, 여러분들 교통사고가 났잖아요. 교통사고가 났으면은 상대방 보험사에서 보험 담당, 보상 담당자라 해가지고 와가지고서는 뭐 몸은 괜찮으시냐고 여쭤보시잖아요. 경계하세요. 그 사람들이 하는 말 믿지 마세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것도 근거 자료 하나, 관련 자료 하나 보여드릴게요.
좀 잘 안 보이지만, 자, 보세요. 가해자 측 보험사 입장에서는 교통사고 피해건은 최대한 빨리 어떤 금액? 적은 금액. 적은 금액으로 처리하는 것이 유리하죠. 당연하죠. 회사에 손해가 안 가는 거니까. 그게 안 가는 거기 때문에, 그게 유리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빨리 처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빨리 처리하면서 돈은 덜 주게. 그래서 걔네들이 내세우는 논리가 뭐냐? 당신은 가사활동을 하는 주부이기 때문에 소득이 없어서 위자료를 많이 못 줍니다. 통원치료 3일 하셨고요. 통원치료 3일 하셨으니까 부상등급 몇 등급의 위자료하고 휴업손해비는 없으니까 또 하고 향후 치료비 얼마에서 한 50만원 받으시면 되겠네요. 퍽이나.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내가 병원을 몇 번 갈 줄 알고. 가장 일반적으로 하는 말이 바로 이거예요. 치료가 길어지면은 보험금이 줄어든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절대 믿지 마세요. 정말 꼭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절대 믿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믿지 마세요. 치료가 길어지면 보험금이 줄어든다? 반대입니다. 치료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보험금 받아야 되는 보험금은 늘어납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가 주부라고 해서 소득이 없는 가사노동자라고 주부라고 해서 휴업 손해비가 없다? 약관에서 보셨죠? 약관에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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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관에 보시면 가사종사자는 일용 근로자의 임금을 수익 감소액으로 합니다. 즉 임금이 있어요. 일용직 근로자로. 여기서 말하는 일용직 근로자는요, 말 그대로 그 직업 속에서 많이 보이잖아요. 거기 계신 분들 하루 임금이에요. 지금은 제가 듣기로는 10만 원이 넘는다고 제가 듣고 있거든요. 10만 원인가 12만 원인가. 그거에 85%를 지급을 해줘야 돼요. 근데 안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왜? 모르니까. 이 사람이 모르니까 아, 대충 이 정도 금액 던져주면은 뭐 좋겠구나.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사고가 나시게 되면은 물론 이제 그냥 가볍게 이렇게 톡 쳐가지고 이렇게 경미한 사고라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뭐 흔적도 없고 하는 사고라면은 그냥 저렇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뭐 그 자리에서 합의가 되면은 좋고 안 되면 그냥 대물 보험 처리만 하시는 게 오히려 서로한테 좋습니다. 하지만 차가요, 무게가, 자동차가 아무리 가벼운 차, 제가 끌고 다니는 게 티볼리라고 그랬잖아요. 그게 1.5톤인가 그래요.
1500kg입니다. 그 1500kg짜리 쇳덩이가 와서 내 차를 때린 거예요. 그럼 충격이 얼마나 하겠어요? 그리고 그 충격이 누구한테 가겠냐고요. 물론 차가 어느 정도 흡수는 하지만 잔여 충격이라도 사람이 받게 돼 있습니다. 안 아플 수가 없어요. 정말 살짝 통하지 않는 이상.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치료를 제대로 받아야 돼요. 그리고요, 교통사고는요, 당일날에는 모릅니다. 왜? 긴장돼 있거든요. 몸이 긴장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고 처리라고 하면 왜 긴장 풀어서 이렇게 축 늘어진다 그러잖아요. 정신만 풀어진 거예요. 몸은 아직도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왜? 충격받은 거를 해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긴장 상태에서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일어났을 때 막 허리 아파가지고 못 일어나시고 목 안 돌아가시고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별거 아닌 사고인 것 같은데, 아, 나 허리 아파, 아, 목 아파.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상대방, 어쨌든 사고가 났기 때문에 그 상대방 번호 받았고 보험 담당자 전화 받았잖아요. 번호 받았을 겁니다. 받아야 되고요. 전화하세요. 대인 접수해달라고. 저 몸이 아파서 병원 가야 되겠으니 대인 접수해주세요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바로 그쪽에서 접수 번호가 나와서 병원 가셔서 편안하게 치료를 받으시는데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 내 몸이 안 아플 때까지 받으셔야 돼요. 내 몸이 제일 중요합니다. 내 몸이 먼저예요. 내 몸이 먼저지 상대방 보험사 입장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1도 없습니다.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쟤는 나한테 돈을 줘야 되는 사람이고 상대방 운전자는 멀쩡히 서 있는 나를 갖다 처박은 가해자예요. 나는 피해자예요. 왜 피해자가 가해자를 생각해줘요? 가해자가 피해자한테 쫓아와서 몸 괜찮으시냐고 무릎 꿇고 빌어도 모자를 파네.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래서 이제 치료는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사고가 나셨을, 물론 제 고객들도 이제 사고가 좀 간간히 나세요. 나시면은 일단 제가 현장을 갑니다. 가셔서 제일 먼저 여쭤보는 게 몸 괜찮으시냐예요. 나 그때는 솔직히 정신없어요. 몰라요. 그럼 제가 뭘 보느냐? 차량 파손 상태를 봅니다. 그래서 파손이 좀, 야, 이거는 충격 많이 갔는데 했을 때라면은 저는 대놓고 얘기합니다. 대인 접수 해놓으세요. 가시든 안 가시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아플 수도 있고 내일 아플 수도 있고 모레 아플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틀 안에는 병원 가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아프신 것 같으면 이틀 안에는 최소, 뭐 늦어도 3일째에는 꼭 병원을 가보세요. 라고 저는 그렇게 조언을 해드립니다. 그때까지도 괜찮다고 하시면은 뭐 그때까지도 괜찮다 하시면 안 가셔도 돼요. 그때는 안 가셔도 되는데 그 이전에 아프시다면은 무조건 꼭 병원 가서 정확하게 검사를 받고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 놔두시면 병됩니다. 왜 제 몸에 병을 만드세요? 그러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조업선에 무직자라고 해서 수입의 감소가 없는 것으로 하잖아요. 이 무직자라는 건 뭐냐? 유아, 연소자, 학생 또는 연금생활자 또는 그 밖에 금리나 임대료에 의한 생활자는 수입의 감소가 없는 것으로 함. 자, 여기 보시면 뭔가 좀 말이 좀 이상하죠? 잘 보세요. 유아, 애기예요. 애기. 애기. 연소자, 청소년들. 또는 그러니까 연소자, 미취학 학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학교 가기 전에 애들. 학생, 초중고 학생. 연금생활자. 연금생활자면은 두 부류겠죠. 개인연금을 받든 국민연금을 받든. 그다음 마지막으로 그 밖에 금리나 임대료에 의한 생활자. 돈을 한 통장에 한 100억 정도 넣어가지고 이자 받아서 하시는 분이나, 건물 한 네 채, 다섯 채 갖고 계시는 갓 조물주님들, 이분들은 수입의 감소가 없죠. 그분들이 일을 하시든 안 하시든 돈은 나오는 거잖아요. 이자가 나오는 거잖아요. 임대료 매달 꼬박꼬박 나오잖아요. 일을 하시든 안 하시든 상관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수입의 감소가 없는 것으로 하는데요. 여기서 빠진 사람이 있죠. 아까 제가 소득이 없는 사람으로 생각하는 사람, 대표적인 사람은 주부로 말씀드렸는데 두 번째가 뭘까요? 두 번째, 취업준비생. 취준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소득이 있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다만 특별하게 증빙을 할 수가 없으니 일용직 근로자의 임금으로 산정이 되는 것 뿐이지 소득이 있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즉 휴업손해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사가 와서 당신 무직자인데 무슨 보험금이냐 그러지 마라. 네, 웃기지 말라고 하십시오. 받을 수 있습니다. 꼭 받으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간병비라고 돼 있는데요. 이제 뭐 요거는 좀 몸을 움직이기 힘드신 분들, 사고가 인해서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음식도 드시기도 힘들고 뭐 화장실이라든가 뭐 씻는 것도 힘드시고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간병비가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부상을 입었을 때 받을 수 있는 전제 조건을 제가 이제 몇 가지 설명을 받을 수 있는 거를 설명을 드렸는데, 첫 번째로는 휴업 손해비는 일일 수입의 85%를 지급을 해준다. 며칠 입원 기간, 치료 기간. 이 치료 기간이라면 통원 치료도 포함입니다. 통원 치료 4일 했으면은 휴업 손해비 4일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입원을 4일 했으면 당연히 입원 4일 나가겠죠. 통원 치료도 똑같이 나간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그리고 주부들도 돈을 받을 수 있고 취업준비생들도 휴업손해비를 받을 수 있다. 안 준다? 당신 소득 없으니까 뭐 이거는 산정이 되지 않습니다. 웃기지 말라는 소리 하시면 됩니다.